안녕하십니까. 스포츠안전재단 뉴스 스안유의 김영서입니다. 최근 스포츠안전재단에서는 코로나 시대에 발맞춰서 대면 교육을 온라인 교육으로 변경했다고 하는데요. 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현장에 나가 있는 홍당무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홍당무 기자!
네, 현장에 나와 있는 홍당무 기자입니다. 2020년 들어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고 이에 재단에서 계획한 많은 대면 교육들이 취소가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에 재단은 학습자들이 좀 더 편리하고 안전하게 교육을 들을 수 있도록 온라인 교육을 지난 8월부터 실시했습니다.
저번 달부터 온라인 교육을 실시했다니 그거 참 반가운 소식이네요. 온라인 교육은 어떻게 신청하는 건가요?
재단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보시면 온라인 교육 신청 관련 게시글이 하나 있습니다. 이곳에 들어가 이메일 주소, 이름, 휴대폰 번호, 소속, 직책, 원하는 교육일을 넣으시면 재단 교육을 들으실 수 있는 홈페이지 링크와 아이디, 비밀번호를 메일로 보내드립니다.
그럼 교육은 재단 홈페이지에서 듣게 되는 건가요?
아닙니다. 교육은 별도의 홈페이지에서 진행되오니 재단 홈페이지 회원가입 절차는 필요 없습니다.
교육은 별도의 사이트에서 진행되는군요. 그렇다면 교육을 받을 수 있는 대상과 교육의 내용이 궁금한데요. 어떻게 진행되나요?
비장애인 교육에서는 지도자, 심판을 대상으로 CPR, 기타 응급처치, 법률 관련 교육을 진행하고 있으며 장애인 교육에서는 행사 운영자, 지도자를 대상으로 스포츠 안전의식 변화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학생들이나 일반인이 들을 수 있는 교육 내용은 없나요?
아쉽지만 지금은 체육대 학생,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한 교육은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각계각층의 학습자들에게 교육의 기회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이상 현장에 나와 있는 홍당무 기자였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안전재단의 변화된 교육 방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안전재단 뉴스 수안유의 김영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니 원래 이렇게 이렇게 아니잖아. 왜 이런 거해? 웃기는 거 하라, 웃기는 거. 야, 웃기는 거 해.
아, 저도 이런 거 하고 싶어요!
웃기는 거 하라고.
하고 싶어요!